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림으로 직원 예배 겸하여 새벽 예배 시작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와 사랑이 한량없이 많으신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지난 한밤도 잘 지새게 하시고 오늘도 이렇게 변함없는 사랑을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심으로 한날을 주님 전에서 시작할 수 있는 큰 은혜의 시간을 나리어 주신 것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한치 앞을 모르는 아둔한 저희들에게 성령님이 인도자가 되어 주시고 동반자가 되어 주셔서 오늘 한날 동안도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갈 때에 무엇을 하든 하나님 오직 영광만을 위하여 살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위에 하늘 문을 여시며 저희들에게 놀라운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가 임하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함을 입게 하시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한날의 사역을 펼쳐갈 수 있도록 내조하시기를 원합니다. 드리고자 하는 시간입니다. 마칠 때까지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원하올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을과 같은 날 빚어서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소서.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자, 오늘 우리 이한 새벽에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 우리 찾으셔서 함께 봉독드리면서 은혜 나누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이백팔십팔 면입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팔 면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 찾으셔서 천천히 함께 봉독드리면서 은혜 나눕니다. 자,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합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이한 새벽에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질그릇 속에 있는 보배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전하고 있는 그 복음은 마치 보배와 같은데, 그 복음을 영접한 사람은 질그릇과 같은 그러한 약하고 보잘것없고 정말 깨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지만은 그 연약한 질그릇 속에 보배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담겨 있으므로 곧 그 복음으로 인하여 질그릇은 보호를 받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는 이런 삶의 축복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을 참고하면은 우리 인간이 최초로 하나님이 이제 만드실 때에 하나님께서 땅의 흙을 가져다가 그 흙을 빚으시고 빚으신 그 흙덩어리 속에 생명을 불어넣으시니 바로 사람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흙덩어리 속에 들어감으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람이라고 칭함을 받고 이 땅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고 있습니다. 흙으로 지은 사람은 말할 수 없이 약하죠. 더더욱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질그릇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질그릇은 흙으로 빚어서 그냥 구워서 나온 그릇이니 그 그릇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고 윤기가 나도록 또 빛이 나도록 그 그릇을 단단하도록 그렇게 기름을 바르지 아니한 상태의 그릇을 질그릇이라고 합니다. 갓 불에 구워서 나온 그릇은 조금만 부딪혀도 깨어질 수밖에 없죠. 그만큼 약하죠. 그리고 겉으로 보는 그 시각적인 면에도 기름을 바르지 않은 그 그릇은 형편없이 볼품이 없는 그런 그릇이죠. 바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성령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그냥 그 불 속에서 구워낸 하나의 질그릇과 같은 존재다. 그래서 이 질그릇은 약할 수밖에 없고 깨어질 수밖에 없고 정말 사람들에게 별 쓰임을 받지 못하지만은, 그러나 이 질그릇 속에 하나님의 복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질그릇이 복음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또 존귀함을 받는 이런 삶을 살게 된다고 그릇에 비유한 복음의 중요성을 바울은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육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참고하면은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하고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는 자요 징계를 받는 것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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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질그릇과 같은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모시고 살게 되면 형편없는 그런 모습의 질그릇과 같은 그런 사람이라 할지라도 바로 그 담겨있는 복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성령을 통하여 우리는 사람들이 볼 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보이지만 실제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고, 무명한 사람으로 보이지만은 사실은 깊이 그 사람을 관찰해 보면 유명한 그러한 사람이고, 버림을 받은 자 같은 삶을 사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가깝게 가서 관찰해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바로 인정을 받고 사는 이런 사람이다.
아멘. 아멘.
그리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바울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우리 질그릇 속에 보배를 담아주심으로 그 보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요 또 성령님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성령님을 모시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버림받을 필요가 없고 우리가 실패할 필요가 없고 낙심할 필요가 없고 가난할 필요가 없고 병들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가난하려고 해도 병들려고 해도 실패하려고 해도 어려운 그 삶을 살려고 해도 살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리 질그릇에 담겨있는 보배, 그 복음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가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버림을 받을 수 없고 또 낙심할 수 없고 좌절할 수밖에 없고 좌절할 수가 없고 실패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 말씀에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가 됐습니다. 왜? 그 하나님께서 질그릇 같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다 주셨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면 성령님을 저와 여러분에게 다 부어주셨기 때문에 질그릇과 같은 이 우리 몸속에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을 모시고 살게 되니 그 성령님과 함께하는 동역자가 된 줄을 믿습니다. 아멘. 사람이 누구와 함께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운명은 바뀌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직위가 완전히 변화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그 예수님이 주신 복음 때문에 우리는 사람들로부터 존귀함을 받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많은 인정을 받게 되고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게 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보호함을 입는 이런 삶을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자, 나는 질그릇처럼 약하고 부족하지만은 내 안에 보배로우신 하나님의 성령만 계시면, 바울은 오늘 이 말씀 속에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떨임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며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만 모시고 살면 비록 질그릇과 같은 약하고 부족하고 허물 많은 그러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바로 그 사람 속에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예수님이 그 모든 그 사람을 지키시는 역사, 보호하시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때가 되셔서 지금 예루살렘을 올라가십니다. 그 예루살렘은 예수님이 이 땅의 최후의 사명을 완성하시는 그러한 곳이었죠. 다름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십자가 위에서 청산하실 그 결전의 한 주간을 앞두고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시는데 제자들에게 얘들아, 저 건너 마을로 가서 아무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 새끼를 풀어서 끌고 오너라. 만약에 주인이 왜 끌고 가느냐 묻거든 주인이 쓰시겠다고만 이야기해라. 그리하여 제자들이 건너 마을로 가서 매여 있는 어린 나귀 새끼를 풉니다. 그때 그 나귀의 주인이 어찌하여 남의 나귀 새끼를 풀어 끌고 갑니까? 예, 주인께서 쓰시겠다고 말하라고 했습니다. 어린 나귀 새끼 한 마리도 그 소유권은 예수님에게 있었고 하나님에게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말씀을 보니까 그 나귀 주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더라. 그래서 그 어린 나귀 새끼를 매여 있는 것을 풀어서 끌고 왔잖아요. 끌고 오고 예수님이 그 나귀 새끼의 등에 타시고 어린 나귀는 예수님을 등에 모시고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인산태가 나도록 길가에 나와서 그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가는 예수님을 향하여 자기 옷을 벗어서 길에 깔아도 주고, 어떤 사람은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길에 깔아주고, 그런가 하면 어떤 분들은 이제 나무가지를 꺾어와서 흔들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할지어다, 영광을 받으실지어다, 막 대단한 환호가 임하는 거예요. 자, 이 어린 나귀 새끼가 지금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그 엄청난 영광, 환영, 그걸 받는 거예요. 어떤 그 고사에 의하면 어린 이 나귀 새끼가 지금 예수님을 등에 모시고 가면서 그렇게 많은 군중들이 온통 막 소리를 지르고 대환영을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야, 내 평생에 오늘만 같으면 좋겠다. 내 평생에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다. 나귀가 착각을 한 그런 이야기입니다만은 그 말은 나귀를 보고 많은 군중들이 나와서 환영을 하고 그렇게 대대적인 그 칭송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귀 등에 타고 계시는 예수님을 향하여 그토록 많은 군중들이 환호를 했죠. 여러분, 말만 타는 어린 나귀도, 매여있던 그 나귀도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풀어서 끌고 오도록 하시고, 그리고 풀어 끌고 온 나귀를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완성하시는 도구로 이 어린 나귀 새끼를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이 어린 나귀 새끼가 예수님의 그 복음의 마지막 종지부를 찍는 그 엄청난 중대한 사역에 쓰임을 받았다는 이 사실은 얼마나 그 나귀도 복받은 나귀입니까? 우리는 오늘 주님을 모시고 이 어린 나귀처럼, 어린 나귀 새끼처럼 주님만 내가 모시고 가면 어느 곳을 가든지 대환영을 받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인정을 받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왜? 주님을 내가 모시고, 모시고 가기 때문에. 제가 참 한국에 있을 때 한창 부흥회를 활동할 때는 어느 때로는 군선교, 군단 사령부에, 군단 사령부 가면 군단장님이 쓰리스타 별 세 개입니다. 그 군단장님이 거기에 군악대를 정문에 탁 데리고 나오셔가지고 그 군악대가 막 빵빠레를 울리며 막 찬송을 쫙 그냥 연주해주고, 그리고 도열을 쫙 그 의장대가 해가지고 저 마지막에는 별 세 개 된 장군님 장로님들이 받들어 청 거예요. 목사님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개성장군 부럽지 않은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 많은 군악대와 그 사열대 전부 다 의장대가 나와가지고 막 팡파레를 울리면서 대환영을 하는, 참 그럴 때 여러분, 야, 예수님을 모시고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이 된 것이 정말 정말 대단하구나. 내가 내 인생에 어찌 그 쓰리스타 장군에게 받들어 총을 받을 것이며 어떻게 여러분 그 팡파레를, 그 환영을 받겠냐 이 말이죠. 그런가 하면 교도소 때로는 설교를 가도 교도관들이 다 전부 나와서 목사님에게 받들어 청하면 그냥 그 교도 경비대를 그냥 근무중 이상으로 막 참 까딱 잘못하면 여러분, 야, 내가 대단한 사람이다, 그렇게 착각할 수가 있죠, 여러분. 그러나 나를 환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모시고 간 예수님을 향하여 이들이, 이분들이 이렇게 대환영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시는 여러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마치 진흙으로 빚어 만든 질그릇과 같습니다. 이 질그릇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담고 그 복음을 위해서 이 땅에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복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환호를 하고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대단한 칭찬과 또 영광을 이렇게 돌리게 하는 이런 역사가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우리는 복음, 예수, 그 하나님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쓰임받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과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진흙과 같습니다. 저희는 질그릇과 같습니다. 깨어질 수밖에 없고 버림을 받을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저희들에게 주심으로 그 성령님 때문에 인정을 받고 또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도 하나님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는 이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 동안도 하나님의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펼쳐가게 도와주셔서 마치 어린 나귀 새끼가 주인된 예수님을 등에 모시고 갈 때에 많은 군중들로 하여금 대환호를 받았듯이 복음 때문에 우리가 인정을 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